안녕하세요.
그래가지고 어제
질문 시작!
네. 아니, 어려운 <laughs> 질문인데 질문을 잘해줘가지고 다 인상적이긴 한데 다른 위성이 없나요? 저는 이런 생각을 못 해봤어요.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하는 게 <laughs> 되게 대단한 것 같고,
사실은 이게 제일 재밌었어요. 저는. <laughs> 별을 보려면 밤이 있어야 되는데 천문학자나 우주과학자가 매일 밤 연구소에서 일을 해야 되지 않느냐, 집엔 언제 가냐, 퇴근 언제 하냐, 이 질문이 뭐랄까 현실적인,
좀 깊게 고뇌해야 되는 질문들이긴 한데 열심히 답변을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천문연구원에서 우주를 연구하고 있고요. 별이 태어나는 곳을 연구하고 있어요.
아저씨는 천문연구원에서 일하고 있는 이름이 안상현이에요. 아저씨는 하는 일은 천체 물리학자. 물리학인데 천체를 연구하는 거야.
이름이 뭐예요?
네, 저는 권현이요.
현이는 꿈이 뭐예요?
발명가요.
홍라희요. 저는 우주에 관한 소설을 쓰는 작가가 되고 싶어요.
제 이름은 이한나고 제 꿈은 로봇공학자예요. 이유는 만드는 것이랑 생각하고 이것을 실현해서 로봇으로 만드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에요.
저의 이름은 박유한이고 저의 꿈은 천체 사진작가입니다.
그러면 선생님은 언제부터 여기 별을 좋아하고 하셨어요?
저도 사실 진짜 라희나 현이처럼 어릴 때부터 좋아했어요. 그런 TV에서 우주가 나오는 다큐나 영화를 보고 반해서 <laughs> 우주가 너무 아름답잖아요. 그 아름다움에 반해서 저도 한 초등학생 때부터 계속 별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별들이 어느 날 뿅 하고 이제 나타난 건 아니고 별들도 태어나고 죽음을 맞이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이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별이 태어나는 걸 연구하는 그런 과학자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천문학자가 되면 밤에 일하는 건지 퇴근은 또 언제 하는지가 궁금해요. <laughs>
그게 제일 궁금할 수도 있어, 진짜로. 대부분은 일상적으로 이제 아침 8시 반에 출근해서 저녁 <laughs> 5시 반에 퇴근하지. 근데 일부 그 망원경 시설을 운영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국내에 있는 데서 관측을 하려면 밤 근무를 하게 되지.
지구도 멸망할까요?
네, 지구도 멸망을 할 수가 있죠. 사실 우리 태양계에서 제일 크고 제일 무겁고 누구죠?
목성?
맞아요. 행성 중에서는 목성인데 태양까지 포함하면 태양. 태양이 가장 크고 가장 무겁죠. 그래서 태양이 영향력이 너무너무 커요. 그래서 태양이 지금처럼 안정된 상태에 있으면 지구도 안정된 상태로 있는데 태양이 점점 점점 밝아지고 점점 점점 뜨거워지고 부풀어 오르면서 지금 우리 지구가 있는 위치 있죠. 거기까지 부풀어 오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구는 태양에 삼켜지게 되겠죠. 한 8억 년 정도 지나면 태양이 너무 뜨거워서 지구에는 동물, 식물은 다 살 수가 없고 바닷물조차 다 증발해서 사라지게 돼요.
저는 빅뱅 전에 있었던 우주는 어떤 건지 궁금해요.
<laughs> 와, 정말로 어려운 질문인데, 쉽게 얘기하면 빅뱅 이전에는 뭐가 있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시간을 거꾸로 쭉 돌리면 그 유한이가 얘기한 빅뱅 때로 가겠지? 그러다가 아주 무한히 가까워질 때는 이제 빅뱅이라고 하는 건데, 우주가 시간을 거슬러서 올라가면 그러한 사건의 지평선 같은 상태가 되니까 그 전에 시작점도 모르고 그 전에는 더 모르지.
영화 같은 데나 만화 같은 거 보면 블랙홀 들어가면 다른 차원으로 가끔 나올 때가 있잖아요. 실제로 들어가도 그렇게 다른 차원에서 나와요? 아니면 안 나와요? <laughs>
와, 그것은
거기 아마도 거기 있는 중력이 매우 강해지니까 그래서 웜홀이 생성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리고 뭐 웜홀이니 뭐 그런 거는 이제 좀 약간 이론적인 거라 상상 속에서 있는 거고, 아직은 블랙홀로 사람이 뭐 빨려 들어가면은 여기하고 여기가 엄청나게 차이가 커, 힘의 차이가. 그래서 쭉 늘어나지, 사람이.
키가 커질지.
언젠가는
키가 커져서 좋지만 너무 커지면은.
우주에도 나이가 있나요?
우주의 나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나요?
네.
네, 맞아요. 지금 과학자들이 밝혀낸 우주의 나이는 138억 년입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어때요? 오래된 것 같죠?
네.
그쵸? <laughs> 138?
할머니, 할아버지.
<laughs> 그쵸. 할머니, 할아버지일 수도 있고 앞으로 더 이제 오래 살 수도 있는데 우리가 관측을 할 수 있는 우주의 크기는 930억 광년이나 돼요. 그 930억 광년이 혹시 무슨 뜻인지 알아요?
아니요.
빛의 속도로?
맞아요. 광년은 빛의 속도로 가는 거리인데 빛의 속도로 930억 년을 가야 도달을 할 수 있는 거리예요. 너무너무 크죠. <laughs> 근데 사실 우주는 지금도 계속 팽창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왜 태양계에 있는 행성들 있잖아요. 색이 왜 각자 다 다른지가 좀 궁금해요.
행성들을 이루고 있는 대표 성분, 가장 주된 성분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구는 뭐가 가장 많을까요?
대기.
대기랑 물이 가장 많죠. 그래서 지구 밖에서 보면은 이렇게 파란 별은 아니지만 파란 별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바다가 많고 이제 대기가 많아서 그렇게 보이는 거고, 금성은 보통 이산화탄소의 그런 두꺼운 대기 때문에 그런 주로 뭐 노란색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태양과의 거리에 따라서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주된 성분이 다 달라지게 돼서 네, 각자 다른 색깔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또 재미난 질문 있으면은 한번 또 물어봐 주실 바랍니다. 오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우리 라희랑 현이 제가 열심히 응원할게요. 네, 오늘 와줘서 고마워요.
네.
우리는 뒤에서 선생님이 듣고 있지만 오늘 소감을 아주 솔직하게 얘기할 거예요.
네. <laughs>
오늘 이렇게 했는데 궁금증이 많이 해결이 됐나요?
네, 궁금증이 많이 해결됐어요. 설명이 조금 길기는 했지만 그래도 <laughs> 아주 잘 이해되도록 설명을 잘해주셔서 아주 잘 이해가 됐어요.
저도 엄청 궁금증이 많이 해결된 것 같고 쉽게 설명을 아주 잘해주셨어요.
안 게 많아서 행복했어요.
네. 저는 다 풀린 것 같아요. 궁금한 게.
이제 개운해요. 아, 개운해!
오늘 마음에 들어요?
네, 마음에 들어요.
그럼 오늘 점수를 평가해 준다면 몇 점?
5점이에요.
몇 점 만점에?
5점 만점에 5점이에요.
와, 만점이었습니다.
10점 만점에 9.99점?
10점을 만점으로 하면 10점이요.
저 100점이요.
선생님, 저희 친하게 지내요.
아, 물론 친하게 지내고 싶죠, 나도.
선생님, 저희 친하게 지내요.
아, <laughs> 그래.
하나, 둘, 셋. 찰칵.
오, <laughs> 진짜 잘한다.
야, 잘한다, 라희 박수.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